프렐요드는 내 것이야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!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저렇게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.
First Blood.
시작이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격하라! 독하는 자비가 없어. 전속력으로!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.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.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 상대할 수 없을걸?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. 프렐요드 같으면 선물로
더블
저렇게 빠졌으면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!
전장의 지배자.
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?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! 프렐요드 같으면 선물로 생각해라!
전장의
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통이 당연한 것 같나?
전설의 전설의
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. 저렇게 빠졌으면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.
돌격하라! 도망쳐봤자 소용없다! 내가 헬리오스의 지배자다!
학살 중입니다.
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혹하는 자비가 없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!
승리!